구월 이십칠일 주일 일 인 말씀 묵상 본문은 열왕기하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사십이 명을 찢었더라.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멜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거절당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엘리사, 엘리야의 옷을 입고 엘리야의 사역을 뒤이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의 발자취를 보면 요단을 건너 요리고, 여리고로 갔고 여리고에서 베델로, 그리고 베델에서 갈멜산과 사마리아로 가는 것을 봅니다. 엘리야와 함께 왔던 길을 그대로 뒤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을 감당하는데 베델에 이르렀을 때 베델에는 우리가 우상숭배의 본거지와 같은 곳임을 알고 있죠. 거기에서 사람들이 이미 여로보암에게 많은 영향력을 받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왔는데 그 하나님의 사람을 조롱합니다. 단순히 대머리라고 놀린 것이 아닙니다. 대머리는 이 엘리사의 인격을 모독한 것이지만 올라가라 라고 하는 말은 엘리야처럼 하늘로 올라가 버려라. 우리에겐 선지자가 필요 없다라는 것이죠. 선지자에 대한 반감, 증오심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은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엘리사가 저주하니 암곰 둘이 뛰어나와서 이 젊은이들을 찢어버립니다. 어린아이다 라고 번역되었지만 십 대 청소년들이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 어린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서 막 적개심을 갖고 증오하듯이 저주를 내뿜었던 것이죠. 거기에 대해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반대한다는 건 하나님을 반대한다는 것이죠. 오해의 소지가 있어 한 말씀 드립니다만 지금 목사님들이 지금 이때의 선지자와 똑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에게 잘해야지, 목사님에게 충성해야지, 목사님에게 좋은 걸 대접해야지, 목사님께 하나님께 하듯이 해야지 아닙니다.
이 당시의 이야기는 지금 우상숭배에 빠져있고 하나님을 거절하던 사람들의 이야기이니 여러분들께서 오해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어찌됐, 어찌됐건 하나님을 거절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한다, 이것은 안 됩니다. 그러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의 날 말씀을 사모하며 오히려 말씀을 환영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아멘으로 화답하고 순종하겠노라고 그렇게 다짐하며 살아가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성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새 영이신 성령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열리게 하시고 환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믿어지고 그래서 아멘으로 받고 자꾸 생각나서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로 인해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배에 성공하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의 날 주의 말씀과 함께하며 기쁨과 감사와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응원합니다. 화이팅!